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신규 픽업이죠. 보석 삼만 구천 개 모았습니다. 에, 뽑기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어저께 이제 등급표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제 영상 봐주시는 분이 요런 이제 댓글을 좀 남겨주셨어요. 티어표가 중요한가요? 신규 유입자들 잘못하면 전부 그만두게 만드는 정보를 자꾸 퍼뜨리시네요. 제발 신입들이 참고해야 하는 건 유알이 아니라 에스에스알 아닌가요? 어차피 유알 시나리오 끝나면 거의 마스터리그에서나 사용하지. 익스, 이거는 이터널 로드 익스퍼트 얘기하는 거예요. 거의 사용 불가능합니다. 제발 재화 낭비하게 만드는 정보를 만들지 않길 바랍니다. 네, <laughs> 예, 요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뭐 이거 비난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근데 이 말씀이 맞아요. 사실 뭐 예전에부터 제가 뭐 영상 만들면서 언급을 하긴 했는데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은 이벤트나 개발에서 얻는 유닛들로만으로도 충분히 엔드 컨텐츠가 클리어가 가능해요. 그래서 사실 어, 티어에서 높은 유닛을 얻으면 물론 좋기는 하겠죠. 조금 수월해지는 면이 있는데 어차피 에이치피가 이만인 적을 이만 천으로 에, 깨나 십오만으로 깨나 에, 깨는 거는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게임은 유닛보다 캐릭터가 더 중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유닛들이 주력으로 쓰는 딜러들이 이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큐베레이나 하이뉴 건담, 뭐 사자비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요번에 얻는 갓건담이나 뭐 유니콘 건담 이런 애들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릭터 중에서 못 얻은 애들이 있거든요. 이터널 로드에서 많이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아스나나 아니면 에어리얼에 탑승하는 슬레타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어, 이터널 로드에서도 굉장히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유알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유닛은 개발이나 이벤트로 대체가 가능하지만 캐릭터는 높은 등급의 캐릭터가 훨씬 좋거든요. 어빌리티라든지 상승시켜주는 스탯의 차이가 등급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알 캐릭터가 확실히 유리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픽업을 하는 것보다 앞으로 뭐 이터널 로드나 다른 컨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프리미엄 유닛 보급에서 교환 포인트를 모아서 저한테 없는 르시뉴나 이제 에어리얼을 얻는 게 더 효과적이긴 해요. 근데 <laughs> 수집형 알피지의 재미라고 할까요? 또 신규 픽업 나왔을 때 이렇게 뽑기 한번 해주는 게 재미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저는 뭐 연연하진 않아요. 이제 뭐 뽑기에서 뭐가 나오느냐 이게 사실 크게 연연, 물론 잘 나오면 좋긴 하는데 크게 연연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게임 하실 때 뭐 좋은 거 안 나왔다고 해서 막 실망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깰 수 있는 거는 유닛들 개발하는 걸로도 충분히 깰 수가 있어요. 다만 어, 게임 내에서 뭐 재화를 획득하거나 티켓 같은 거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최대한 다양한 캐릭터는 얻어주시는 게 좋아요. 얘가 다음에 어떤 컨텐츠에서 사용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캐릭터들은 좀 다양하게 모아두시는 게 좋다. 그래서 명함이라도 얻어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과금 유저들한테 좋은 거죠. 무과금 유저들은 풀돌 시키기는 어렵지만 명함은 뭐 뽑다 보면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사실 그냥 쭉 게임 진행하시다 보면 웬만한 애들은 다 얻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않고 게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 받은 티켓부터 한번 사용해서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보내는 느낌, 그러니까 흘려보내는 느낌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원래 하로가 뜨면 시작하려고 했는데 하로가 뭐 크게 <laughs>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 갖고, 그리고 하로가 안 들어왔어요. 무엇보다 오늘까지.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으짜. 아, 좋아요. 안 나왔어요. 이렇게 그냥 에스에스알. 이렇게 하면 조금씩 교환 포인트가 모이잖아요. 요거 이제 이백 개 모아갖고 못 얻은 애들, 예, 즉 캐릭터 중에서 못 얻은 애를 얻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신규 유닛 추가된 거 한번 해보죠. 아, 삼만 구천 개니까 백삼십 번 소환이 가능하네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 떨린다. 자, 다운로드가 나오긴 했는데 요 다운로드는 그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에스알 중에서도 요번에 스토리가 추가되면서 새롭게 나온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이 나온 걸 수 있어요. 어, 번개 쳤다. 뭐지? 자, 어, 뭐지? 가보자. 오, 우와! 이럴 수가. 오. <laughs> 아, 뽑기운이 이번에도 좀 도움을 주네요. 아, 비웃는 거 아니에요. 제 웃음소리가 원래 이래요. 제 얼굴을 보시면 제가 비웃는 게 아니라는 걸 좀 아시겠지만, 아, 일단 각건담 획득. 명함을 얻었어요. 아스타로트. 와, 각건담 좋다고 하더라고요. 각건담이, 어, 볼트건담 이번에 새로 나온 슈퍼모드 건담이 여기 전기형 각건담이 뭐 하이뉴 건담 이돌급의 파워를 갖고 있어요. 근데 물론 방어 이제 공격에 좀 몰빵된 기분이라 방어가 좀 떨어지는 거는 있어요. 그렇지만 공격에 있어서는 현재까지 나온 애 중에서는 좀 탑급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진행하기. 아, 처음에만 잘 나오고 그 다음부터 또 안 나올 수 있어요. 어, 뭐야, 꺼졌네.
아, 이번에도 확정인데 서포터 같아요. 어, 뭐지? 왜, 어, 왜 이렇게 잘 나와?
お願い、当たって。
확정이다. 세이라 나오면 확정이죠. 아, 또 여러분한테 민폐 영상이 될 것 같네요. 별 생각 없이 뽑은 건데, 아, 죄송해요. 서포터. 요번에 한정 서포터가 좋은 점이, 어, 아니네. 티파, 티파도 좋아요. 티파도 좋아요. 티파도 좋고, 좋고. 근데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저거는. 어, 건담, 와, 이번에 새롭게 나온 에스에스알들이 픽업이라 그런지 잘 나오고 있어요. 아, 바뀌었다. 어, 일 돌. 아, 와, 드래곤 건담 거의 다 얻은 것 같은데요. 와, 와, 티파랑 각건담 얻었어요. 아, 두 번. 아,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한 마음 때문에 잘 웃지를 못하겠네요. 아무튼 오, 에스에스알 세 개, 아까까지 해서 네 개, 유알, 오, 뭐지? 오늘, 오늘, 어, 왜 이러지? 어, 또 다운로드 나왔다. 오, 이상하다. 오, 맙소사. 아니네. 아, 요거는 그냥 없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없는 유닛이나 없는 서포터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약간 다운로드가 나왔으니까 유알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기는 있겠죠. 오, 없는 애. 캐릭터는 좀 다양하게 얻어주시면 좋아요. 얘는 뭐 어차피 한계 돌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서. 아, 아니었어요. 없는 애 나온 거예요. 역시 에스에스알 없는 애가 나온 거예요. 자, 이제 삼만 개 남았습니다. 어, 다운로드 길었다. 어, 또 꺼졌어. 아, 뭐지? 자, 가볼게요. 어, 이번에는 나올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뭘까요? 유니콘 건담. 와후. 유니콘 건담은 지원 공격이 세 번 돼요. 그래서 지원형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유닛이죠. 와, 어, 뭐지? 와, 버나지 링크스. 그러다 요번엔 얘도 새롭게 얻었어요. 다구자 맥클.
한 번 더 진행하기. 어, 또 다운로드 나왔다. 오호. 오, 여기가 이제 작전 개시에 이게 뜨면 약간 확전 느낌이거든요.
これならいけ るか。
없는 애가 나와야 되는데, 아, 유닛이 하나 터졌어요. 그러니까 유닛에서 나옵니다. 자, 롬이 자꾸 나와. 어저, 어제 영상 자꾸 열두 시쯤 찍어서 그런지 롬이 자꾸 드래곤 건담 일 돌, 볼트 건담 일 돌, 건담 로즈 일 돌, 맥스터 일 돌, 에프 구십일. 와, 다 얻었다. 일단 명함은 유닛은 다 얻었어요. 얘네들이 이번에 나온 애들이 범용성이 좋거든요. 뭐 돌파력, 주인공이 사이코뮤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 좋긴 해요. 에프 구십일. 와, 이런 표현 쓰면 좀 그런데 미쳤다 진짜. 이번 뽑기는 어, 예전에도 잘 나오긴 했는데 어, 이번엔 제가 생각해도 대박인데요. 아, 미쳤다 진짜. 자, 칠삼, 칠사, 삼, 칠에 이십일, 삼팔에 이십사, 팔십 회. 어, 또 다운, 아니 이거는 짧다. 짧게 나오는 거는 자, 가봅시다. 아, 이건 뭐 없었죠. 예, 떨어지면서 터지는 건 없었어요. 예, 아스타로트. 어허. 예, 이번에는 짧게 나온 거는 없는 거예요. 자, 오, 다운로드가 좀, 좀 있었는데 뭐지? 일단 다운로드, 다운로드가 나오면 없는 거기 때문에 뭐 에스에스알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없는 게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뭐 나쁜 건 아니죠. 아, 근데 뒤에는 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처음에 너무 잘 나왔어. 근데 어쨌든 저는 뭐 지금 다 그만둬도 되고 다 뽑아도 좋긴 한데 그래도 만족이에요. 일단 지금까지는 다 얻었으니까 만족. 워돔 얘 없는 애였어요. 그래서 다운로드가 나왔던 것 같아요. 공격형 대함용 핀포 멀수록 데미지 상승. 자, 이번엔 없네요.
자, 가보자. 흑. 아, 없어요. 그래도 뭐 나올 수는 있으니까 <laughs> 예시가 없어도 간혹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는 거죠. 대신 마우스를 광클릭. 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최악의 마지막에 에스에스알 하나 나오는, 이게 뽑기 중에 가장 최악이에요. 마지막에 에스에스알 하나 나오는 거. 아, 이제 다섯 번. 아, 이거 왜 이러지? 저 아까도 꺼졌는데. 예, 아, 중요한 순간 날아가 버렸어요. 아, 이럴 수가. 뭐가 나왔는지 모르겠네. 에, 뭘 얻었는지를 모르니까. 아까 번에 뭐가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new가 이제 뜨기는 하거든. 우와! 각건담 하나 더 나왔어. 아까 그 꺼졌을 때 각건담이 나왔나봐요. 하나, 둘, 세 개다. 우와. 아, 왜 자꾸, 아, 이게 애플레이어가 지금 메모리가 딸리, 아까 이, 일하다가 들어갖고, 아, 좀 딸리나봐요. 아무튼 <laughs> 아, 아무튼 다행이긴 하네요. 네, 각건담이 들어왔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제 네 번 남았네요. 아, 또 꺼질까봐 두렵다, 두려워. 아, 가급적 이런 거는 핸드폰으로 하는데, 에, 건너뛰기 없을 것 같으니까. 자, 요렇게 나왔고요. 자, 어, 또 다운로드가 조금 있었어요. 아, 왜 이러지? 아, 예, 자꾸 애플레이어가 튕겨갖고 다시 컴퓨터 껐다 켜갖고 다시 들어왔어요. 아까도 뭐 나왔는지, 아, 또 답답하네. 밑으로 한번 쓱 내려볼게요. 오, 풀돌! 와! 아, 각건담이 나올 때 튕겼나봐요. 그래서 각건담이 지난번에 지난번 튕길 때 한 번씩 나와갖고, 우와, 각건담 풀돌 대박! <laughs> 각건담 풀돌 됐어요. 와, 장난 아니다. 어, 이번 뽑기가 엄청나네요. 운이 좋나 보다. 자, 나머지는 이제 못 얻었고 서포터도 안 나왔겠죠? 서포터까지 노리면 좀 도둑놈이긴 한데 티파 일단 나왔어요. 자, 유닛 보급 이제 두 번 남았으니까 두 번 더 마저 해보죠. 아, 안 튕기겠지? 이게 어제부터 제가 작업이 있어갖고 컴퓨터를 계속 켜놨더니 메모리가 딸렸나봐요.
이렇게 나왔고, 마지막 일단 있는 거는 그냥 다 써볼게요. 이번에도 뭐 다운로드, 어와! 금빛 들어왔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확실하진 않죠. 여기서 한번 불이 확 들어와야 돼요. 안 들어왔어. 이럴 때는 안 나올 수 있어요. 네, 전함이 하나 떨어지긴 했는데 에스에스알? 아, 사실 저는 캐릭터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아하, 없는 것 같은데. 에스에스알도 꽤 많이 얻어갖고 이제 이터널 로드 진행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서포터 이번에 나온 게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 건담 들어가는 애고, 에프 구십일 공격형도 하나 얻었네요. 아, 아무튼 요렇게 해서 뽑기를 마무리를 했어요. 백삼십 뽑기를 했고, 아, 감사하게도 유닛은 이렇게 얻었어요. 유니콘 건담 새로 나온 애들은 다 픽업은 얻었고, 각 건담은 풀돌을 할 수 있게끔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알 중에서도 보시면 밑에 이제 새로 나온 애들 쭉 다 얻었는데 어느 정도는 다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뭐 풀돌까지는 아닌데 이돌까지는 시켜줄 수 있죠. 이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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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돌, 일돌 이렇게 나왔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번에도 좀 잘 나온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좀 죄송한 마음이 들긴 드네요. 아, 아무튼 <laughs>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뽑기는 게임 진행에 크게 막 영향을 많이 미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잘 안 나오셨어도 그냥 게임 진행하시면서 뭐 재화 얻으시는 걸로 뽑기 하시고, 개발하고 뭐 이벤트 통해서 얻으시는 애들로 진행하셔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요. 같이 좀 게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발 잘 안 나왔다고 해서 게임을 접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